어렸을 때는 나이 들어서 뭘 할지를 정말 몰랐어요. 사람들은 계속 나한테 물었어요. 하지만 그러다 결국에는 무언가 발명한다는 게 참 멋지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제가 클라크가 쓴 오디세이의 인용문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진보된 기술은 마법과 구별할 수 없다. 그 말은 정말 진짜였어요. 과거를 돌아보면 예로 한 삼백 년 정도요. 그러면 오늘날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은 화형당할 수도 있어요. 음, 하늘을 나는 것, 먼 거리 너머를 볼 수 있는 것, 통신하는 것, 그리고 지구 어디서든 세계의 정보에 즉시 접속할 수 있는 것 말입니다. 이런 건 정말 마법이었거나 마법으로 간주되었을 일이에요. 과거에는요. 사실 제 생각에는 실제로는 그걸 넘어서는 거예요. 왜냐면 과거에는 상상조차 못했지만 요즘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은 심지어는 마법의 영역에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걸 넘어선 거죠. 그래서 전 생각했어요. 내가 그런 일들을 좀 할 수 있다면, 기본적으로는 내가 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다면, 그러면 그건 마법 같은 게 될 거고 정말 멋질 거란 말이죠. 전 이 모든 것들이 무얼 의미하는지 이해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항상 약간의 존재적 위기를 가지고 있어요. 사물의 목적은 무엇일까 같은 건데, 그러다가 결론에 도달했어요. 만약 우리가 세상에 대한 지식을 진보시킨다면, 우리가 의식의 범위와 규모를 확장시킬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우리가 올바른 질문을 더 잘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더욱 계몽될 것인데, 그게 정말로 진정한 전진인 거죠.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기술적 해결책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방향으로 가능한 많은 진보를 이루려고 애씁니다. 제 생각에 다행성적 종이 되는 것, 저 멀리 있는 별들에 존재하는 것, 그건 인류의 장기적 생존을 위해서 중요해요. 개인적으로 가장 동기부여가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게 모험의식을 만들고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 흥분하게 만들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두 개의 미래를 생각한다고 해봅시다. 하나는 우리가 영원히 지구에 갇혀서 결국에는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가 여러 행성들로 가는 것, 심지어는 태양계를 벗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미래야말로 정말 흥분되는 자극적인 것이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야 하는 이유가 필요한 겁니다. 삶이라는 게 그저 문제나 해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뭐가 핵심일까요? 사람들이 고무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삶을 살 가치가 있는 것으로 만드는 것들이 있어야만 합니다.